야식이 땡길 때 시. 오늘 하루도 수고 많았어요. 이제 이 적막한 밤은 더 이상 당신을 피곤하게 하지 못합니다. 오늘 하루 수고한 당신에게 맛있는 음식과 여유로운 새벽을 허락하세요. 밀린 드라마와 함께 편안한 옷을 입고 오로지 당신만의 아늑한 쉼을 누리시기 바랍니다. 떡볶이 한 그릇 사백 칼로리, 짜장면 한 그릇 칠백구십 칼로리, 라면 한 그릇 오백십 칼로리, 피자 한 판 삼천 칼로리, 족발 일 인분 팔백 칼로리. 꽤 적다고 생각하겠지만 막국수 버릴 거야? 시청자는 개인주의야? 치킨 한 마리 천구백 칼로리. 혹시나 한 조각만 먹을까봐 한 조각은 이백오십 칼로리. 혹시나 구운 건 괜찮다고 할까봐 구운 치킨 한 조각 백오십 칼로리. 딱 한 조각만을 말하는 그대에게 사십오 분을 걸어야 백오십 칼로리가 소모됩니다. 야식 맛있게 드시고 다들 좋은 밤 되세요.